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케이 파이브가 되겠고요. 삼 세대 LPI 차량입니다. 아, 이 점 영, 어, 렌터카 모델이고요. 트렌디 등급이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현재 나와 있습니다. 제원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달 최초 등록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형입니다. 연료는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색상은 흰색 바디가 되겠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세부 사진 보겠습니다. 여기 정면, 측면이고요. 정면 모습이죠. 이건 측면, 뒤쪽 측면, 네, 후면 되겠습니다. 네, 앞좌석 모습이고요. 전동 시트 보이고 있네요. 뒷좌석 모습, 네, 핸들 모습입니다. 계기판 삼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네, 앞좌석 전체 모습입니다. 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했습니다. 네, 미션봉 그초의 모습이고요. 통풍 시트 어, 양쪽 다 들어갔죠. 손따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미션봉은 이렇게 동그랗게 저구 셔틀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출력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모습이고요. 후석 통풍구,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되었고요. 네, 블랙박스 이 채널입니다. 네, 이거는 엔진룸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품이다. 용도 변경 이력 있음이에요. 법인에서 렌트로 사용했고요. 어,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어, 원동기, 변속기, 어, 양호, 어, 올 양호를 받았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 모두 다 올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본 차량의, 어, 신차가 옵션가 한번 볼까요? 기본가는 이천삼백팔십오만 원에 나왔던 차인데요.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썬루프 탑재했고 에스비더블유 백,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해서 이천칠백육십구만 원에 출시가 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판매가는 이천이백칠십만 원이고요. 요거는 계산을 하진 않았는데, 에, 이 정도의 감가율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어, 일단 본 차량을 선택한 이유는, 어, 법인에서 렌터카로 뽑긴 했지만, 아, 그래도 고급 옵션들, 여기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에, 핸들 보면은 이렇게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주행을 선택했기 때문에 옵션으로서는 괜찮다라고 판단을 했, 했습니다. 그리고 무사고 차량이기도 해서 본 차량을 적극 추천해드리는 바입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